안녕하세요. 오늘 쿠키런을 한번 5분 브레이크로 한번 해볼게요. 목소리가 너무 크다. 오늘 이벤트에 한번 가볼 건데요. 파기랑 대결에 내가 참 그래서 오늘 무엇을 할 것이냐 바로 스킬을 뭐야 친구들 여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눈누님은 못 따라잡고요. 오늘은 제 밑에 밑에 있는 구승현이라는 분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할게요. 어허, 1억이 넘게 쓰다네. 내가 오늘만을 기다려왔다는 사실. 전설 쿠키로 다 날려주겠어. 전설 쿠키가 두 개 더 있어서 고민이 된다는. 불꽃으로 달리겠다는. 뭐야. 아, 이걸로 달려야지. 펫은, 에메랄드 수호 골렘을 하고요. 보물 장착할게요. 이거 한 개 달고요. 이거 한 개 달고요. 마지막으로, 이거 한번 달게요. 갑시다. 역시 바다 요정 맛이군요. 아, 쿠키런 지루하시다고 넘기시지 말고 천천히 봐주시기 바랍니다. 원래는 여기보다 더 높은 데인데 더 이상 할 데가 없었어요, 그냥. 그래서 그냥 여기를 선택하게 되었답니다. 구승현님, 과연 잘 할 수 있을까요? 오늘도 갑니다. 에이, 먹어버려.
오늘따라 운이 잘 따라주지 않는군요. 안 돼, 저거 못 먹었어. 원래 두 개씩 먹는데. 아, 여기 되게 오랜만이다, 여기는. 제가 이 맵을 안 한 지 좀 오래돼서 잘 못할 수가 있어요. 예전에도 되게 많이 했었는데 다음 코스 올라오니까 갑자기 이게 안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잘 못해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원래는 액괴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아빠가 계속 아빠가 액괴를 버린다고 해서 못했다는. 액괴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아빠가 액괴를 싫어하시거든요. 그래서 새로 사온 캔치즈도 버리신대요. 오늘 방금 전에 사온 건데. <laughs> 다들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재밌게 시청하다 가주세요. 여러분들은 만약에 쿠키런을 하신다면 가장 아끼시는 쿠키는 무엇인가요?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제가 쿠키런 잘하시는 분들한테 물어보고 싶네요. 쿠키런에 있는 질문인 제가 쿠키런 하다가 궁금한 게 갑자기 생겼어요. 왜 에메랄드 수호골렘은 왜 눈을 감고 있다가 왜 갑자기 그 자기가 큰 걸 내면 그때 왜 눈을 뜨는 건지 궁금하네요. 아시는 분들은 댓글에 알려주세요. 이런 식으로. 왜? 지금 눈을 뜨고 있어요. 엄청 커지면. 왜 그런지 짐작하신 분들은 댓글에 달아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자, 이어달리는 하나씩. 불꽃정령 쿠키. 오늘 그냥 간단하게 한번 하려고 하는데, 부순 형님, 오, 여기서 최고 기록인가요? 부순 형님, 그거를 따라잡은 걸 수도 있겠네요. 자, 날아갈게요. 점수를 먹고 있고요, 여기서는. 오, 오, 또. 경기 때만 이러면 진짜 좋은데. 경기 때 제가 잘 못하거든요. 경기 때 정말 이랬으면 좋겠어요.
우후. 안 돼. 안 돼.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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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살려, 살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왜. 안 돼. 자, 이렇게 됐고요. 득점수는 그냥, 뭐 그러네요. 그냥. 이벤트. Oh my god. 보상보기. 오! 예. 예, 신난다. 저거 하면서 되게 많이 됐나봐요. 오, 좋아. 너무 좋아. 상자를 건너뛰는 게 제맛이지. 갈게요. 제 옆에 동생들이 있어서 많이 시끄러우실 수 있는데요. 잠시만요. 가세요.
영상 찍어?
네. 방에 가시라고요. 잠시 시끄러우실 수도 계시는데, 우정런을 달리고 싶네요. 근데 우정런에 문제가 있어요. 우정런은 제가 원래 그만하세요. 동생들 말을 안 듣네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할 건데요. 제가 요즘에 동생들이 말을 안 듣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세요. 그러면 인사 안녕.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